오늘은 저녁에 안심카츠와 딸기 케이크를 만들어 먹었습니다. 안심카츠는 제가 먹고 싶어서 만들었고, 딸기 케이크는 아침에 꼬마 요정님께서 유치원 등원하는데 오늘 꼭 만들어야 된다고 주문을 해놓고 가셨거든요. 제가 육아휴직으로 시간이 많은 아빠니까 바로 만들어봤습니다. 저는 요리를 오랫동안 해왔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조리도구를 다루는 숙련도가 높다는 이야기지 요리를 잘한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공부가 하기 싫었고 도망치다시피 조리고등학교로 진학을 했습니다. 그 덕분에 요리의 기초를 다질 수 있었고 그래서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딱 기본밖에 못합니다. 요리를 자꾸 잘한다고 해주시니까 찔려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케이크가 진짜 쉬워서 집에 오 분만 있으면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 요즘 케이크 너무 비싸잖아요. 무엇보다 꼬마 요정이 케이크를 만들면 너무 좋아하니까 같이 만들면 재밌습니다. 제가 그래도 요리를 조금 배웠다고 주방용품만 보면 그렇게 눈이 돌아갑니다. 용돈 받으면 거의 주방용품만 사는 것 같아요. 아, 그놈의 장비병. 일단 케이크는 오븐에 넣어두고 이제 샐러드랑 참깨 드레싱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배추를 손으로 썰어도 되는데 장비가 있으니까 채칼을 사용했습니다. 와, 단체 급식에서 일할 때 하루에 양배추 스무 통씩 혼자 썰고 그랬었는데 갑자기 떠오르네요. 아, 그리고 이건 이케아 채칼입니다. 이케아 주방용품이 진짜 저렴하고 깔끔해서 너무 좋아해요. 이번엔 참깨 드레싱을 만들기 위해서 깨도 절구로 갈아주겠습니다. 이것도 이케아 제품. 아, 저희 집에 이케아 주방용품이 진짜 많습니다. 마요네즈가 없어서 요정님께 꼬마요정 하원시키면서 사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벌써 케이크 시트가 다 구워졌네요. 식혀야 되니까 빨리 꺼내놓고 요리를 계속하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안 빠지는 거야? 이거 원래 종이를 안에 넣어야 되는데 제가 귀찮아서 식용유만 발랐거든요. 아, 진짜 안 빠지네.
어, 어, 어우, 깜짝이야.
이제 안심카츠 만들어 볼게요. 먼저 안심부터 손질해야겠죠? 위에 근막을 제거해주고 큰 지방도 제거해주면 끝입니다. 진짜 간단하죠? 안심카츠는 집에서 처음 만들어 봤는데요. 일단 고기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좋았습니다. 백 그램당 천사백 원. 이거 두 덩이를 사도 만 원이 안 됩니다. 가성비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등심으로 돈가스를 만들면 식감이 조금 단단한 느낌이라서 등심은 탕수육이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안심으로 만들면 겉바속촉이 바로 느껴집니다. 일단 지방이 없는데도 너무 부드럽습니다. 소 안심도 그렇잖아요. 등심 채끝 스테이크보다 안심이 비싼 이유입니다. 이거 가운데 부분은 모양이 예쁘니까 이대로 만들고 나머지 부분은 잘라서 치즈카츠로 만들려고요. 저번에 고기트리 만들고 치즈가 많이 남아서 빨리 짬처리 아니고 치즈카츠 맛있잖아요. 돈가스는 진짜 만들기 쉽죠. 그냥 밀가루, 계란물, 빵가루 묻혀서 튀기면 됩니다. 빵가루는 저번에 식빵을 너무 많이 만들어서 또 갈아버렸습니다. 튀기는데 너무 두꺼워서 이게 익을지 안 익을지 모르겠는 거예요. 온도계로 온도도 재고 약불에 튀기다가 결국엔 에어프라이어에 들어갔습니다. 치즈카츠는 얇아서 그냥 튀겼습니다. 고기가 익어가는 동안 샐러드와 드레싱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와, 이거 어떻게 나올지 너무 궁금한데요. 얼른 담아서 완성해 보겠습니다.
혜연이 거.
오, 막 밖에서 파는 것 같다.
이게 뭐야, 소스?
깨, 깨.
깨야?
고소한 깨. 아빠가 깨 갈아서 넣었어.
진짜 맛있게 생겼는데? 진짜 맛있다.
진짜?
음. 음. 와.
왜 이렇게 맛있어, 샐러드?
아빠 거는 못생김. 언제든지
이건 맨날 먹어도 질리지 않을 것 같아.
내가 먹은 돈까스 중에 제일 맛있다.
내일 먹어도 될 것 같아.
너무 극찬 아니야?
아니, 진짜 내가 먹은 돈까스 중에 제일 맛있어.
이거.
내가 뿌려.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됐어. 그렇지. 오, 잘했어. 아빠가, 아빠가 떠서 줄게.
아, 내가 해볼게. 아, 내가 해볼래.
그렇지. 먹을 수 있는 거 맞지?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되는 거 없어?
자, 빵 올리고 또.
오, 글씨 잘 쓴다. 너니 글씨 진짜 잘 쓴다.
오.
오!
오!
근데 사랑이만 자르지 마.
이렇게 자르는 거지? 이렇게. 야, 신기하게 자른다, 야. 케이크 이렇게 잘라보는 것도 처음이야. 어떻게 잘라? 이렇게 잘라 또?
응.
야, 뭐가 중요해? 그냥 잘라 먹으면 안 돼, 이렇게?
안 돼, 안 돼! 사랑이가 잘라, 안 돼.
커피!
너무 재밌어.
어, 허리 나가. 와. 야, 어, 어, 다쳐, 다쳐.
The sweet taste of chocolate. A taste of